안녕하세요. 예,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우리 오늘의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할 종목은 CIS라는 종목이에요. 예, 이 종목 큰 상승이 있은 후, 그쵸? 다시 큰 상승 후 추세는 지금 예, 여기서 좀 지지를 해주면서 만들어 가야 되는 구간인데 한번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의 모습이에요. 월봉의 모습. 자, 월봉의 모습. 요번에 이 두 개의 장대 음봉이 좀 제가 보기엔 좀 안 좋아 보여요. 주봉의 모습은 예, 전형적인 계속적인 하락이고요. 일봉의 모습도 예, 추세가 하락이에요. 자, 그러면 모든 주식을 볼 땐 제가 뭘 알아야 된다 그랬죠? 추세예요. 추세. 자, 주식은 추세를 알아야 되는데 이렇게 연속적인 봉이 나오면 여러분 이거를 하나의 봉으로 묶으셔요. 이렇게 묶으셔서 고점을 긋고 절반, 또 여기 절반을 그으세요. 그래서 여기가 1번, 2번, 3번이에요. 보통 1번과 2번에서는 급반등이 잘 나와요. 그리고 3번은 마지막 지지선이에요. 주가가 오르다가 쉬었다가 오르다가 쉬었다가 이런 흐름이 잘 가잖아요. 그게 바로 이런 눌린 구간에서 일어나는 경우에 3번도 예, 여기서도 급반등이 잘 나오긴 한데 주식 올라가다 내려갔다 다시 올라가면 괜찮죠. 이 3번 패턴 선에서 그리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내려가면 그냥 하락, 올라갔다 내려가 이렇게 다시 재돌파했다 바로 하락을 하잖아요. 이러면은 급락의 위험성이 굉장히 큽니다. 자, 그럼 우리가 만약에 4,700원에 샀어요. 주식을 갖고 가는 거예요. 이렇게 괜찮잖아요. 괜찮잖아요. 그리고 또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오면 우리는 뭐다? 나의 익절선은 점점 점점 올라가는 거예요. 추세를 타갈 수 있는 거예요. 내가 4,700원 샀지만 나는 이제 6,650원까지 견뎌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오는 거예요. 예, 여기서 정리하고 나오시면 되는 거예요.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자, 그러면 자, 여기서 기준이 되는 봉을 한번 찾아봐요. 우리 월봉에서. 자, 기준이 되는 봉이 뭐예요? 지금 이 봉의 절반은 지금 힘들죠? 어떻게 보면 월봉에서 절반은 여기에요. 그리고 여기를 놔볼까요? 여기를 올라가야 되니까. 그쵸? 그 다음에 기준이 되는 부분 이 봉이죠. 예. 여기에 절반은 여기. 그쵸? 여기도 기가 막히게 절반에서 반등했죠. 지금 2번 패턴 정도죠. 그럼 13,500원과 17,000원이 좀 중요한 구간이죠. 그쵸? 13,500원과 17,500원을 거요. 긋습니다. 500원과 17,000원을 긋습니다. 주봉에 거요. 이렇게 그으세요. 자, 우리가 월봉을 보고 걷지만 월봉의 저항권이기도 하고 지지선이기도 하고 지금은 최종 여기까지 내려왔어요. 여기를 지지를 해줘야 돼. 그렇지 않으면 추세 자체가 이렇게 하락으로 갈 수도 있어요. 자, 주봉에서 중요한 선은 딱히 보이지가 않아요. 그럼 13,500원과 17,000원은 일봉에 넣습니다.
13,500원과 17,000원. 자, 이 부분이죠. 빨리 이 부분은 올라와야 되는데 흐름 자체를 보시면 잘 만들긴 했어요. 만들다가 보다 예, 급락이 한번 또 나왔는데요. 이 흐름이 여기죠. 최근에 이 정도죠. 예, 여기 절반 정도. 여기를 지지를 해줘야 되는 흐름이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여기를 15,000원 정도, 그쵸? 15,000원 정도를 지지를 해야 되는 흐름이 나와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요즘은 이동평균선을 좀 올려놓고 설명을 드리는데, 이렇게 이동평균선이 상승해 있을 때 매매를 하셔야지 그래도 수익이 많이 나요. 이런 구간에서 매매하면 절대 수익이 날 수가 없어요. 이런 구간. 지금 뭐다? 전형적인 하락 구간이잖아요. 그리고 이런 데서 매매를 해봤자 소용이 없어요. 자, 5일선은 제가 빼고 21선만 보여드릴게요. 이게 정말 중요한 팩트예요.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이동평균선도 함부로 보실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동평균선 21선은 여러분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기 때문에 이걸 잘 보셔야 돼. 자, 보여주시고. 이런 데서는 매매할 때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죠? 상승 추세에서는 눌림에서, 이게 바로 전형적인 눌림 구간 아니에요. 이런 데서. 근데 지금은 뭐 아무것도 해도 뭐 해도 안 돼. 왜? 추세가 자체가 하락이기 때문에 그래요. 결국은 이 종목은 여기를 빨리 올라서고 17,000원을 올라서야 줘야 되는 흐름이 나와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흐름 자체를 바꿀 수가 없어요. 지금은 이 흐름 자체를 돌려야 되기 때문에 뭐가 나와야 돼요, 여러분들? 횡보가 나와야 돼요. 이렇게 횡보가 나와주는 흐름이 나오면 이동평균선 이렇게 돌아주는 흐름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주가 자체도 점점 점점 올라가야 되는 흐름이 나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뭐 계속해서 하락을 한다. 그러면 추세 자체는 이렇게 하락으로 가는 거긴 한데, 지금은 뭘 해도 안 되는 구간이다. 뭐다? 좀 지켜보자. 지켜봐야 되는 구간입니다. 그러면 우리 분봉에다 15,000원과 13,500원을 그어볼게요. 그리고 13,500원. 최종 지지해야 되는 선이죠. 그 다음에 얼마지? 17,000원을 긋습니다. 30분 봉을 보시는 게 좋아요. 17,000원을 이렇게 그었어요. 자, 좀만 차트를 작게 봅니다. 자, 보세요. 여기를 봐도 어때? 분봉을 봐도 어때? 추세 자체가 뭐다? 하락이에요, 하락. 그런데 굳이 지금 매매를 해야 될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분봉상은 잠깐 벗어나는 듯 보여지다가, 그쵸? 상승을 했다 다시 재차 하락을 했기 때문에 결국은 빨리 15,000원 위로 올라서 줘야 돼요. 여기를 올라서 주는 흐름이 나와야 되고, 지금은 아무런 액션이 없어요. 액션이 없다는 게 뭐다?
그 변곡, 이게 확실히 올라갈지 내려갈지 그런 게 확실히 안 보여요, 아직은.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더 보셔야 되고요. 자, 지금 올라가긴 올라갔지만 아직은 액션이 안 보인다는 것보다 확실한 매지 뭐라 그래야 되죠? 기준이 되는 봉이 안 나왔어요. 이렇게 보시면, 자, 윗꼬리가 굉장히 중요한 흐름이 중요한데, 자, 이것도 이제 추세 자체가 이제 계속해서 하락으로 가다 이렇게 윗꼬리가 한번 나왔죠. 이게 기준 거래량이 더 터져주면서 나오는데 이게 신호일 수가 있어요. 이때부터 나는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정해요. 차트가 흐름이 정해져요. 그러면 여기를 지나가는데 깨버리면 추세 자체는 한 번 더 하락으로 가요. 이런 식으로. 그러다가 다시 가잖아요. 하락으로 가잖아요. 그쵸? 이게 한 번의 기준이 나왔지만 이 기준봉은 뭘 체크한 거예요? 여기에 장대 음봉에 매물대 체크했는데 생각보다 세니까 예, 횡보를 한 번 더 빼는 흐름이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도 이 종목은 뭐가 중요하다? 맞아요. 여기서 윗골이 나왔잖아요. 한 번 더 체크를 했지만 거래량이 부족해요, 아직은. 그러니까 그냥 또 상승을 하긴 했지만 하락을 했어요. 결국은 지금 중요한 건 뭐다? 15,000원 위로 올라가는 뭐가 나와야 된다? 이런 흐름이 나와야 돼요. 어떤 흐름? 이 장대 양봉이 좀 크면서 커야 돼요. 이런 흐름이 나와야 돼. 그리고 전에 없던 수급도 이렇게 팍 들어와 줘야 돼. 이런 흐름이 나와줘야만 추세 전환을 알릴 수 있어요. 하락이든 위든. 이래야 좀 뭔가 좀 관심을 갖지, 지금은 관심을 가져도 되는 구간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몸통을 깨지 않는 흐름이 나오면서 여기 안착하잖아요. 15,000원이. 그러면 이거 거의 올라갈 확률이 높습니다. 예. 단기간에 급락했기 때문에 그냥 결국은 이 종목도 뭐다? 주봉상 보면 윗꼬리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체크를 했다 보시면 돼요. 결국은 여기 얘도 여기에 몸통만 잘 유지를 하는 걸 보면 확인을 하셔야 돼요, 지금은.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좀 기다릴게요. 우리 기다리면서 잠깐 녹화만 한번 확인할게요. 녹화자. 여기를 확인할게요. 여기 지지 여부, 그리고 여기 돌파 여부를 다 여기를 다시 안착을 하고 그 다음에 17,000원 어떻게 되는지를 확인을 해야 돼요. 예, 그렇지 않고서는 지금 추세 자체가 하방이기 때문에 뭘 해도 안 되는 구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런 평탄화 구간이 횡보가 나오든지 이런 구간이 좀 나오기를 지금 기다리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씨아이에스 가지신 분들은 조금만 좀 기다리세요. 예, 기다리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이 종목 함부로 들어갔다가는 한 번 더 하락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확인하고 들어가는 게 낫잖아요. 시간은 많은데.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하실 때는 항상 보다 손절선, 여러분들의 매매 시나리오, 익절선 이런 걸 잘 만드시면서 대응하시면, 계획을 세워서 대응하시면 아마 좋은 결과 있으실 거예요. 이상으로 씨아이에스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예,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